뻥뻥? 네, 안녕하세요. 장뽕이 아부지입니다. 제가 오늘 밖에서 일 때문에 미팅을 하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보니까 너무 예쁜 고양이가 저희 길에 있는 거예요. 한번 함께 보시죠. 안녕. 반가워. 이름이 무엇니? 일로와. 응. 음, 귀여워. 애교가 많구나. 음. 아, 이게 얼굴이 반반이 색깔이 다르니까 되게 매력적이네. 이게 만져도 도망도 안 가고. 어이, 좋아. 어우, 에이, 좋아. 좋아한다. 에이, 좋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너무 이쁘죠? 우리 뽕뽕이 안녕? 어, 그래 그래. 어, 아야. <laughs> 네, 오늘은 볶음밥을 만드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볶음밥. 여러분들도 다 좋아하시죠? 제가 자취를 되게 오랫동안 했습니다. 십 년이 넘어요. 제가 오랫동안 자취를 하면서 만들어 먹었던 저만의 볶음밥을 공유하려고 해요. 고추 참치가 들어가고 햄과 야채가 들어가니까 고추 참치, 햄, 야채 볶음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영상을 보시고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시죠. 진짜 맛있습니다. Let's go! 자, 이곳이 오늘 제가 요리를 할 주방입니다. 자, 먼저 요리를 하기 전에 요리를 할 주방을 청소해야겠죠. 짠! 깨끗하게 닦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요리를 시작해 볼까요? 재료를, <laughs> 재료를 꺼낼 겁니다. 자, 먼저 계란. 계란 필요하고요. 오케이. 계란. 그리고 아까 사온 소세지, 아, 햄. 그리고 음, 예전에 요리하고 남은 당근, 양파, 버섯. 그리고 필요 없습니다. 다음으로 제일 중요한 고추 참치. 이거 아니잖아.
오케이, 고추참치. 자, 그러면 계란과 햄과 양파, 당근, 새송이버섯, 그리고 고추참치, 이렇게 재료가 들어갈 텐데요. 어, 저는 오늘 이 천 원짜리 햄만 샀습니다. 나머지는 집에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요리의 재료비는 단돈 천 원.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막 요리 유튜버 보면은 재료 막 이렇게 던지잖아요. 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볶음밥이니까 밥이 필요하겠죠. 네, 밥을 어제 해놓은 밥이 있-, 이렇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식은 밥을 만들려고 밥을 미리 빼놓습니다. 그러면 밥을 한번 퍼보도록 할게요.
존나 카리스마 있어.
오케이, 좀 부족하나? 아, 뜨거! 오케이, 밥까지 준비 완료! 자, 이제 요리를 시작할 건데요. 요리하기 전에 손부터 씻고 올게요. 자, 손은 깨끗이 씻었고요. 요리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도마, 도마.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자, 먼저 이런 예쁜 그릇이 필요해요. 어디에 쓸 거냐면은 제가 손질한 재료를 여기다 담을 거예요. 당근은 요 정도의 당근을 쓸 거예요. 그 다음으로 새송이 버섯을 조금 요 정도, 요 정도 썰어 줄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으로 양파를 요 정도, 요 정도 크기 썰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대충 썰면 돼요. 양파를 다 썰었어요. 요 정도. 자, 이제 마지막으로 햄을 썰어줄 거예요. 햄을. 햄은 제가 천 원짜리 산 거에 딱 반절 넣겠습니다. 반절 이렇게. 자, 햄도 다 했습니다. 이렇게 햄도 담아줘야죠. 자, 이렇게 고추 참치 햄 야채 볶음밥의 재료 손질이 끝났습니다. 너무 예쁘죠? 자, 요리를 한 후라이팬에 뺐고요. 오케이. 아까 손질한 야채랑 햄 재료들을 먼저 볶을 거예요. 자, 후라이팬에 식용유 뿌려주고 적당량. 후라이팬을 먼저 데웁니다. 살짝. 이 후라이팬이 살짝 데워질 동안에 뒷정리를 좀 해줘요. 이 바닥에 떨어진 당근이나 양파, 이거 장순이가 먹으면 안 되니까 주워줘야 돼요. 이렇게 되면 후라이팬이 조금 달궈졌을 거예요. 좋아요. 자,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과감하게 투하. 아우, 좋아. 그쵸. 음, 이제 좀 노릇노릇해졌어요. 자, 이제 여기 위에다가 고추 참치를 넣어줄 거예요. 고추 참치. 자, 이거를 또 이제 이렇게 같이 볶아줍니다. 자, 이렇게 볶아주면서 계란도 같이 넣어서 이렇게 스크램블처럼 볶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다가 아까 저희가 미리 식혀놓은 밥을 투하. 그리고 또 같이 볶아요, 이제. 네, 또 저만 밥을 먹을 수 없잖아요. 우리 장순이와 뽕뽕이의 밥도 새로 줘야겠죠? 오케이, 장순이 샘물. 자, 장순이 밥 맛있게 먹어. 오케이, 뽕뽕이 너도 줄게. 자, 뽕뽕이 밥도 한번. 오케이, 뽕뽕이 밥까지 다 좋습니다. 이제 제 밥을 먹으면 되겠죠? 네, 거 여기 있지롱. 자, 제 밥을 가지고 식탁으로 와서 내려놓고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 완성된 고추참치 햄 야채 볶음밥입니다. 아, 너무 맛있겠죠? 네, 이제 밥을 먹을 겁니다. 밥을 먹기 전에는 항상 유튜브를 봐줘야 돼요. 유튜브를 볼 건데, 제가 요즘 보고 있는 유튜브는 하고 커플 유튜브를 많이 보고 있어요. 그럼 이거 보면서 밥을 맛있게 먹도록 할게요.
아, 이제 밥을 다 먹었습니다. <laughs> 너무 배부르고요. 남은 설거지, 이제 설거지를 해야겠습니다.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로 한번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집에서 한번 해 먹어보세요. 빠이빠이.